일단 기본적으로 device를 사용하려면 hardware configuration, assign, 세팅 순으로 가는데, 먼저 서보를 예를 들어 설명드리자면 저희가 먼저 control unit을 선택해서 구성을 해줍니다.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실제 설치된 device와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주게 되는데, 저희는 더블 모터 모듈을 쓰기 때문에 모터 모듈에 있는 더블 모터 모듈을 끌어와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터 모듈의 그 품명이랑 어, 똑같은 것들을 선택을 해서 맞춰줘야 됩니다. 저희가
1F, 1F, 1F G1.
이거나, 네, 이거일 겁니다. 이거랑 그리고 모터도 실제 설치되어 있는 품명에 맞게 넣어주고요.
이렇게 지금.
네. 그리고 모터를 선택했으면,
마트 설정이 돼야지.
네. 아, 잠시만요. 모터를 선택하고 그에 맞는 엔코더도 선택을 해서 하게 되면 Profinet 케이블까지 연결된 형태로 나와주게 됩니다.
이렇게 구성을 마치시고 프로그램 다운로드를 해서 하드웨어 configuration을 진행해 주시고, 다음은 이제 assign을 해야 되는데 온라인 access를 통신이 연결된 상태에서 선택하면 이렇게 아래에 이렇게 제품들이 뜨게 되는데 그 제품을 찾아서 LED 플래시를 눌러주면 그 장치에 맞는 그 제품들이 깜빡이게 돼 있어요. 그 깜빡이는 장치를 찾아서 device name을 입력하고 assign name을 하게 되면 그 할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drive control이다 그러면 이 이름을 복사해서 이 device name에 붙여놓고 assign name을 하면 assign이 끝나게 됩니다. 이제 assign이 끝나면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 assign이 끝난 그 fork 서보를 먼저 온라인 해주고 온라인이 된 상태에서 프로그램에 다운로드를 해주게 되면 이렇게 창이 뜨는데 순서대로 이렇게 선택해서 로드하게 되면 네, 1차적으로 다운로드 끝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이 안 그러고 그냥 다운로드 되는 생각이 안 그러고 다운로드 해도 되는
예? 네, 됩니다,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파라미터를 넣을 건데, 파라미터는 Safety Integrated 선택하고 Start Editing, 그리고 뭐 건들 거 없이 Finish Editing을 하고 Control Unit에 저장해주면 서보 세팅은 끝나게 됩니다.
저 아까 전에 start하고 finish 하는 게 한 번씩 걸려 있어가지고 에러 뜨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제 지멘스에 물어보니까 스타트가 한번 그냥 끊어지는 작업을 해줘야지 정상적인 종료가 돼가지고 에러 없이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죠.
아까 전에 그 스타트 safety 쪽에 예. 하기 전에 저 safety 쪽에 스타트 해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세팅을 많이 하거든요. 예, 그거를 하다가 그냥 안 끄고 나온 경우가 있어가지고 한 번씩 에러가 뜨고 그게 그냥 중간에 이걸 안 했더라도 저게 스타트가 걸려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번 스타트했다가 finish를 한번 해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서보 방향 설정 같은 경우에는 rotate에서 지금 선택이 안 되는데 여기 Speed Set Point Input을 하고 동작을 시키게 되면, 스피드를 넣고 동작을 시키게 되면 방향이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확인이 되는데, 방향이 틀렸다, 바꿔야 된다 한다면 파라미터 창에서 view를 누르고 여기 파라미터 1821번을 찾아서 방향을 선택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꼭 저장을 해주시면 서보는 세팅이 끝나게 됩니다. 인버터도 똑같은데 먼저 device network에서 제품에 맞게 구성을 하고 다운로드 한 다음에 똑같은 방식으로 assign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세팅은 똑같이 다운로드를 해주고 파라미터 창에 들어가서 Safety Commissioning을 누르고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건들 건 없지만 마지막에 test stop에는 저희가 999를 입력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999를 입력하고 end를 눌러주시면 인버터도 세팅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램에 save 해주시고, 인버터도 시운전을 했을 때 방향이 틀리면 파라미터에서 current controller를 누르면 이 창이 뜨는데, 이 파워 모듈 클릭하시고 여기 아웃풋을 바꾸고 저장해 주시면 인버터도 세팅이 끝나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파워 모듈이 달려있는 따로 달아야 되는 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 commissioning 화면에서 wizard 이렇게 해서 넘어가시다 보면 이렇게 파워 모듈 명판에 이 정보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 정보랑 이 숫자들을 맞춰줘야만 리프트 인버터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먼저 이 명판의 숫자랑 이 정보를 갖게 해주고 나서 아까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다운로드를 하고 파라미터 세팅을 하면 되겠습니다.